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사후세계는 어디에 있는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만약 영혼들이 사는 세계가 있다면 그곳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인간들과 같은 생활권에서 살고 있다. 두 번째, 하늘 위 어느 지점에서 살고 있다. 세 번째, 인간들과 전혀 다른 차원에서 살고 있다. 네 번째, 은하, 은하계, 성단을 망라하여 우주 전체에 걸쳐 살고 있다. 돌아가신 분들은 어떤 곳에 살고 있을까요? 소설 선이란 책에 보면 토정 이지함 선인님의 할아버지이신 이진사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돌아가신 후 선인님들의 인도를 받아 하늘에 있는 천운각이라는 곳에 들어가 체험한 내용입니다. 별들이 사라지고 공중에 떠있는 수많은 인간의 영체들이 보였다. 누워있는 경우도 있었고 앉아있는 경우도 있었으며 엎드려 있는 경우도 있었다. 처음에는 수십 명이 보였으나 점차 시야가 넓어지면서 수십만, 아니 그 이상의 영체들이 떠있는 것이 보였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은 사망한 인간의 영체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이네. 이곳에서는 영급의 차이에 의해 보관 장소가 정해지네. 우주란 워낙 넓어서 저렇게 끝도 없이 보이는 것 같아도 우주 전체로 보면 아주 좁다고 할 수 있지. 사후 세계에 대기하고 있는 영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주에는 영체들이 보관되어 있는 특별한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영체들이 사는 공간과 우리가 사는 공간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선계에 가고 싶다라는 책에 아니로 로다 우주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저자께서 우주인에게 질문하고 우주인이 답하지요. 아니로 로다는 어디에 있는 별인가? 600만 년 후의 지구입니다. 어떻게 왔는가? 원형으로 남아 과거로 왔어요. 무슨 목적으로 왔는가? 멸종된 식물의 종자 채집차 왔습니다. 라는 대화가 있어요. 이를 통해 보면 아니로 로다 우주인은 인간과 같은 지구라는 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가는 시간대는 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서로 부딪힐 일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 처음의 질문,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에 대한 답을 찾아볼까요? 앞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첫 번째, 인간들과 같은 생활권에서 살고 있다. 두 번째, 하늘 위 어느 지점에서 살고 있다. 세 번째, 인간들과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에서 살고 있다. 네 번째, 은하, 은하계 성단을 망라하여 우주 전체에 걸쳐 살고 있다. 네 가지 중 어느 것이 답일까요? 제 생각에는 이 네 가지가 모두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중 가장 적합한 답을 하나만 고른다면 네 번째, 은하, 은하계 성단을 망라하여 우주 전체에 걸쳐 살고 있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답 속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다른 것도 모두 부분적인 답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이 처음과 끝이 아니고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갈까요? 어디에서 온 걸 알아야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겠죠. 온 곳을 모르고 갈 곳을 모른다면 모든 걸 제대로 안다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출발점이 생로병사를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생로병사를 안다는 것은 곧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 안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죽은 이의 영혼이 옆에 있다고 하더라도 전혀 알아채지 못한다고 합니다. 존재하는 차원이 다르고 파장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이 3차원 세계에 살고 있다면 영혼들은 인간들보다 한 차원 높은 4차원 세계에 살고 있어요. 소설 선에서 토종 이지함 선인님께서 선계에서 공부를 하고 인간계로 돌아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반인 반신의 경지에서 공중에 떠서 친구 서마기를 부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지암은 소리를 내어 서마기를 불렀다. 서마기! 말이 되어 나오지는 않았으나 지암은 나름대로 자신의 힘을 사용하여 서마기를 불러보았다. 서마기! 역시 서마기는 듣지 못한 것 같았다. 하지만 옆에 가던 개가 지암을 올려다보면서 짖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저 개는 내가 서마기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단 말인가? 저 개는 내가 꼭 사람으로 있으면서 부르는 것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은가? 하지만 개도 소리를 듣기는 하였으나 지암의 모습을 보지는 못하는 것 같았다.
개나 고양이는 인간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영혼이 나타났을 때 영혼을 향해 짖을 뿐만 아니라 영혼을 향해 뛰어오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이는 인간과 개나 고양이가 느끼고 볼 수 있는 감각의 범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볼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파장 중 극히 작은 영역에 불과합니다. 들을 수 있는 소리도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아요. 하지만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영역이 인간보다 많이 넓어요. 그래서 이런 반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차원도 많이 다릅니다. 성인 같은 존재가 있는가 하면 짐승만도 못한 존재도 있죠. 인간의 몸을 가진 것은 같지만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수준이 천차만별입니다. 인간 중에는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죠. 반면 탐욕을 위하여 살인이나 강도짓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살아있는 사람도 이렇게 차원에 따라 사고와 행동이 많이 다릅니다. 죽은 후에 가는 것도 수준에 따라 천차만별이라고 합니다. 정신적, 영적인 차원에 따라 수많은 등급이 있어 각자 위치에 맞는 곳으로 갑니다. 죽은 후에 가는 곳이 천차만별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높은 곳으로 가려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요? 죽은 후 어느 곳으로 갈 것인가? 이것은 오직 자신에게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사후 세계에 배치되는 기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